안 되는 게 어딨어? 안 되는 게 어딨어? 안 되는 게 어딨어? 안 되는 게 어딨어? 안 되는 게 어딨어?
처먹지 마라. 진짜 꺼져라. 진짜 꺼져라. 진짜 꺼져. 나와!
이거 콩콩 밴해주세요.
밴해달래.
콩콩 밴해주세요.
먼저 가세요.
제발요.
콩콩 밴해주세요. 싫어요.
제발 가세요.
콩콩 밴해주세요. 밴 안됨. 너가 될 예정. 탈락해가지고 수고요.
빨리 빨리 빨리.
자리 진짜 별로 안 남았습니다. 자, 자리에 한 자리씩 차지해주세요. 앞자리 비어있으면 앞자리로 조금 옮겨주세요. 빈자리 바로 보이게. 자, 지금 네 자리. 어이, 다주 성공했고. 자, 세 자리밖에 안 남았어요. 곧 문 닫힙니다. 세 자리밖에 안 남았어요. 울타리에 있는 사람 3명?
아유, 게임 주작이다. 망했다.
<laughs>
망했다 이거.
아니, 앞에서 점프맵 많이 연습해 오셨잖아요. 에?
끝났어요.
아이고.
모르겠어. 뭐 하는 거야 이거 주작이야.
아이고.
아, 주작이야 이거 못 어떻게 그냥 놀고 있어야겠다. 주작이야.
여러분.
안돼. 아, 안녕히 계세요.
시청자 여러분.
다음 라운드 가겠는데?
네, 여러분. 아쉽게도 끝나셨습니다. 탈락자는 밴 처리되는 이유가 죽으면 저쪽으로 소환이 되기 때문인 것 같아요. 밴했다가 좀 이따 풀어드릴 테니까 좀 이따가 엔딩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양띵 안녕.
안녕. 자, 여러분들은 살아남으셨습니다.
이제 좀 조용하네.
50명.
아우.
어우, 진짜.
이제부터 실력전이죠. 이제부터는 정말로 마인크래프트를 지금은 운으로 올라온 사람도 있을 수도 있는데 지금부터는 진짜 실력이 필요한 라운드입니다.
인정, 인정.
3라운드는 50명에서 30명으로 줄어질 예정인데요. 훨씬 더 실력이 좋아야 하는 겉날개 부분입니다. 겉날개. 자, 겉날개 부분 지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방송으로 보세요.
아니 이거는
자, 이곳에서 겉날개를 타게 되는 여러분들은 겉날개로 날면서 한 블럭에 한 명씩 착지를 해야 합니다. 블럭이 생존자 수대로 있기 때문에 꼭 한 블럭에 한 명씩 착지해야 되고요. 끝까지 자리를 지키고 있어야 다음 라운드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누군가가 먼저 그 자리에 있는데 거기에 착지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마지막 자리를 차지하면 끝이 나는 게임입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에 블럭이 총 30개밖에 없습니다. 30개. 자, 이건 아주 빡세고
와, 이거 진짜 개빡센데?
떨어져서도 안 되고 진짜 빡세고 우리 크루들도 실패할 가능성이 높죠.
크루들은 울타리로 한대요.
싫은데? 나 양띵 크루 아닌데?
자, 겉날개가 지급됐죠? 자, 겉날개 끼시고 잘 조절하시는 방법 다들 아시죠? 이거 신버전 한다 해서 겉날개 연습하고 왔을 거예요, 그쵸? 솔직히 겉날개 연습하고 왔잖아요.
그게 뭐지?
안 했어요?
안 했는데.
네, 알바 아니고. 자, 그러면은 <laughs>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
아, 밀지 마라.
2,
천천히.
1. 시작합니다.
어디가 비어있지? 뭐야, 다 비어있는 거야?
뭐야, 아니.
그렇지! 루태야! 뒤에 자존심 지켰다잉! 야, 한 블럭짜리 안 했다잉! 양심상 자존심 지켜줬다, 진짜.
죽여줘!
<laughs>
죽여줘라!
이 미천한 녀석들. <laughs>
하나님, 저 다 죽어요.
초비상, 초비상.
왜? 저거 뭐야?
초비상, 진짜 초비상, 진짜 초비상, 초비상!
오랜만에 하니까 힘든데?
와, 초비상!
콩콩 꺼져, 이 자식아!
속도 줄여야 돼. 하늘 보고 360도로 빙글빙글빙글.
아니 갑자기? 변하지 말아줘.
어!
360도로 빙글빙글빙글 돌면서 속도 줄여야 돼. 하늘 보고 360도로 빙글빙글빙글.
이야, 삼식이 또 간지 나는 곳 먹으려고 노력했구만 또.
아이, 그래도 이게 블럭에 올라가는 거는 좀.
야, 멋지다.
그거는 조금 창피하잖아요.
아, 맞지, 맞지.
저랑 루테랑, 이런 걸로 해줘야지 우리가.
아, 맞지. 이야, 제일 멋진 자리 먹었네.
뭔 소리예요?
찰것 같은데.
저 여기서 한 번 더.
아, 우리 애들 살아있네. 우리 애들. 어?
안돼!
취소할게요. 자, 여러분, 제 방송 화면에 보이는 이곳, 오로지 이 한 곳밖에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야, 머리가 어디 있어? 안 보여. 어, 뭐야, 개작네.
이 한 곳밖에 안 남았어요. 이 한 자리, 이 한 자리 먹을 사람. 슈! <laughs> 진짜. 아니.
저길 어떻게 올라가?
어!
끝났죠? 끝났죠? 주변에 자, 자리 있는지 봐주세요. 없죠? 주변에 자리 있나요? 없죠? 오케이. 자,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요 용화 없애주시고 다음 라운드 갈 준비. 네, 밴 처리하고 축하드립니다. 30명 남았습니다. 30명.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아직 3라운드밖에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오, 용화 없었다.
저희 3라운드밖에 진행 안 했어요. 7라운드 있는데 아직 라운드가 많이 남았습니다. 다음 라운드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라운드는 머리를 비우시는 게 좋을 거예요. 머리를 비우시고 나는 마인크래프트를 잘한다. 난 마인크래프트의 기본력이 충실하다. 나는 긴장하지 않고 할 수 있다. 멘트 칠 생각도 없이 해야 되는 라운드입니다. 자, 머리로 계획을 세우실 수 있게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 라운드의 모습은 보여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를 캐고요. 작업대와 곡괭이를 만들어서 인공광산에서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어서 흑요석 10개를 캐서 지옥문을 만들고 자갈을 캐서 철과 조합해 라이터를 만들어서 불을 붙이는 사람이 성공입니다. 자, 지옥문을 만드는 사람이 성공하는 라운드입니다. 지옥문. 자, 자리에 서주시고요. 인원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원 체크.
네.
수치스러워.
자, 말이 없어지는 라운드예요. 말이 없어지는 진짜 긴장해야 되는 라운드.
와, 깍두기 모자 뭐야?
와, 후추님 나보다 먼저 탈락함? 아유, 넌 마크 접어라.
수치스러워. 후추는 치킨을 내라.
<laughs> 자, 깍두기. <laughs> 깍두기가 되어버린 후추.
후추는 진짜 창피하다, 후추야.
저쪽 없어진 자리네. 너 없어진 자리. 양띵TV 최초 탈락자 후추. 여기 들어와 주시고요.
뭐야?
됐어요.
오케이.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앞에 붙어주세요. 동시에 열립니다, 여기. 자, 하나, 둘, 셋! 시작합니다.
아이, 왜 그래? 진짜.
보이는 다이아도 있고. 그 나무 싸움도 벌어지죠, 이거. 나무 개수까지 다 생각했을 거고.
그거 나야.
몇 개 구해야 되냐, 콩콩아?
4개 정도면 될걸?
자, 여러분 의심하지 마세요. 인벤 초기화에서 불법 쓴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그리고 긴장하면 안 들릴 수 있어요. 진짜 안 들려요, 이게.
자?
어차피 삼식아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철이 어딨냐?
철 어딨어?
어어어어어어 여기 다이아몬드 있는데? 다이아몬드 있는데? 다이아몬드 있는데?
석탄도 있는데?
안 돼요.
철도 있는데? 야, 안 된대. 안 되는 게 어딨어? 안 되는 게 어딨어? 안 되는 게 어딨어? 안 되는 게 어딨어? 안 되는 게 어딨어?
아, 야, 이거 자주 해야겠다.
처먹지 마라. 진짜 꺼져라. 진짜 꺼져라. 진짜 꺼져. 나와!
다이아 어차피 삼시가 이거.
싸운다, 싸운다.
내놓으세요. 주세요.
<laughs> 마이크 됩니다. 욕 먹기 싫으면 <laughs> 자기 거 캐세요.
화나게 하지 마세요.
<laughs> 개웃기네요.
화났다. 욕한다. 욕하기 직전이다.
욕한다.
<laughs> 진짜 개웃기네. 아, 야, 이거 자주 해야겠다. 이거 우리 시청자들 나이가 드니까 이거 승질 있는 거 재밌네. 많이 봤죠? 양띵TV 많이 봤죠? 그러면 할 줄 알아요, 저 지옥문! 자, 첫 번째 성공자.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저 자리 확인했습니다.
다주님 여기 있어요.
오케이, 자, 두 번째 통과. 자, 통과하면은 통과 저 나올 거예요. 자, 세 번째 통과 들어가시고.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나 있다!
응, 아니야.
다준아, 다이아 줄게, 다이아 줄게.
어, 줘.
어디야?
어, 저 어디야?
됐다, 됐다!
어, 나 여기 캐고 있어. 흑요석.
나 여기,
안 줘도 돼. 어, 진짜 주려고 삼시가?
어어어.
어, 여기 제 삼시가
됐다, 콩콩!
너 다이아 뭐 흑요석 캐고 있던 거 아니었어?
어, 맞아.
자, 속도 거의 비슷해요.
삼시가 나와줘.
그만해, 그만해. 왜 그래?
미아 만든다.
이 허섭들이랑 좀 비교 안 해줘도
야, 이거 다이아가 없는데?
30개 아닌 거 알아요.
아, 뭐야, 왜 이렇게 다들.
자, 들어가시고.
흑요석 30개.
자, 위치 이상한 데다 설치했어, 이분. 여기다 설치하면 안 되죠?
다시 깨라.
여기에 설치하면 안 되죠?
다시 깨라.
아, 진짜 몇 개야?
야, 이거 지금 당황한 것 같은데?
다시 깨라.
야!
아, 진짜 죽어, 진짜 죽어.
내가 내 거 먹었잖아 이씨. 나 아직 다
미친놈인가 진짜!
좋았다. 너 내가 못하면 너도 못해.
됐다!
아니 미친 자식이네요. 돌 설치한 것도 아니고 흑요석 설치했.
삼식아 몇 자리
진짜 미친 자식이네. 진짜 미친 자식이네. 자, 몇 자리 안 남았습니다.
안 돼!
아싸! 주다형도 모자 쓴다!
한 자리 남았어, 한 자리 남았는데? 한 자리 남았어, 한 자리 남았어.
끝이라는데?
자, 마지막! 끝났습니다.
아하.
끝났습니다.
여기 한 자리 있는데?
아니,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같은데? 다 꽉 찼네. 자, 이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번 라운드에 떨어졌습니다. 15명이나 떨어졌어요. 진짜 아쉬운 이분 어떡하냐. 너무 아쉽겠다. 어떻게 여기다 설치해가지고. 야, 어?
그것도 탈락이지.
예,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본인 실수죠?
인정.
예, <laughs>
그것도 탈락이지.
누나, 여기 제 친구 생겼어요. 제 친구들이에요, 누나.
어디야, 너 어딨어?
생존자가.
후추 어딨음? 후추 어디서 얘기하는 거야?
누나, 여기 지옥문 쪽에 있어요. 저 와보세요.
아, 여기 3명.
루태도 탈락했네. 예, 삼남매.
자, 이렇게 해서 양띵 크루가 두 명이 여기서 탈락했습니다.
에, 솔직히 여기는 운이었어서 나는 솔직히 많이 아쉽지 않아. 난 실력으로 다 올라왔으니까.
제 생각에는 여기는 능지 라운드였고요.
아, 능지는 아니죠. 다이아 운. 저스트 운, 럭키.
자, 저 여기 세 분 탈락한 상태로 여기 라운드부터는 크루도 참가하지 못합니다.
오.
네,
그러면 금모자 왜 줬어요, 쟤네?
그냥
아빠 나 한 라운드 더 했다.
탈락자 표시. 자, 여기 자, 5라운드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5라운드 진짜 피지컬이고 정말 게임을 잘해야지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세 구간에 걸쳐서 삼지창을 물 안에 있는 상태로 날려서 구멍 안에 들어가면 다음 라운드로 깨집니다. 실패해서 떨어지면 물에 떨어지면 그 구간에서 재도전이 가능한데요. 바닥에 떨어져서 죽게 되면 첫 번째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 자, 라운드 보여드릴게요. 라운드 보여드릴게요.
초비상 이거 한 번 더 해봐.
초비상 나도.
<laughs> <laughs> 자, 이렇게 생겼고요. 삼지창 던져서 저기 안에 들어가야지만 성공. 여기서 또 들어가야지만 성공. 자, 저기서 저기 라운드로 들어가야지만 성공하는 피지컬 라운드입니다. 피지컬 라운드.
피지컬 하면 또 나지.
자, 삼지창 받으셨죠?
예.
자,
네.
요 앞에 서주시고요.
좆됐다.
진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진짜 큰일 났다.
자, 욕설 최대한 삼가해주세요. 다 삐처리해야 됩니다.
나 삼지창을 처음 들어봐.
팁 드릴게요. 나가세요.
<laughs> 3.
나가시 게임 나가기.
자, 여기서는 5명이 떨어질 예정입니다. 3, 2, 1! 시작합니다.